주주 주에서
이제 내가 어.
여기 로켓 부스터 기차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먼저 가고 그리즈도 로켓 부스터 기차를 타가지고 먼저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가고 있, 있었는데 레밍즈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장애물이 있는데 한 방에 점프 뛰었는데 곰도 한 방에 점프 아니다 어 있잖아요. 곰은 어 어 장애물 뛰어넘다 넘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음, 곰은 짜부 돼버렸고 그리고 다시 음, 곰이 아이패드 주사를 근데 근데 레밍즈는 그냥 통과해버렸고 장애물 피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 곰은 폭탄을 싣고 그리고 후 어, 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음, 저것도 휴대폰으로 되는 되는 거라 가지고 그래가지고 그것도 없어졌는데 얼, 얼굴을 빡빡 막 발사했어. 막 막 막 막 그래가지고 그래. 그래가지고 그 떨어졌는데 꼬꼬닥이 꼬꼬닥이 그걸 봤어요. 그래가지고 레밍즈랑 그리즈는 훅 갔는데 꼬꼬닥이 어, 발로 똑.
그림즈가
넌 곰이라고 하면 돼.
아, 곰이 어 요것도 어, 뒤집어가고 여기도 어, 뒤집어왔고 여기도 뒤집어왔는데 근데 빰치 어, 어, 칩, 칩 여기 가려고 했는데 어, 아이패드를 어, 했는데 어, 떨어뜨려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쪽이어가지고 사명서가 됐고요. 어, 이걸 보내줬어요. 그래가지고 어, 막대기처럼 삐 막 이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어, 아이패드가 전기가 됐어요. 그래서 어, 어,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아이패드가 어, 환하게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어, 줄이 이렇게 됐어요. 날아가자. 우리들은 슈퍼맨. 모두 함께 세계로 날아가자.
또니 용감한 내 친구, 음, 음. 번개처럼 재롱 우리들은 슈퍼윙스. 음, 저 하늘 높이 싱싱 날아라. 저 바람 타고 싱싱 날아라. 우리 친구 슈퍼윙스. 야! 야! 야!